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대한조선을 같이 보실 겁니다. 우리 대한조선은요, 최근에 지속적인 신고가를 가고 있는 뭐 현대힘스라든가 에이치제이중공업과 달리 오히려 힘을 못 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니 왜 이런 종목들은 다 신고가 가고 있는데 왜 대한조선만 못 가는 이유를 아직도 모르신다면 이 유통 비율 이십삼 퍼센트의 비밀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야지만 이 대한조선의 지금의 주가를 이해할 수가 있겠고, 그로 인해서 아 다음 호재가 나온다면 김광호 회장님께서 직접 움직이면서 만들고 있, 있는 엄청난 재료들을 알고 움직인다면 아 이번 주가 폭등에는 적극적인 대응을 통해서 빠져나오거나 수익을 극대화해야겠구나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힘들어하신 여러분들, 오늘 영상 너무너무 중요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꼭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요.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네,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일 초면 되니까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우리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도 여러분들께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주도 꼭 투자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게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따라오시는 거 네, 잊지 마시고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최근에 우리 대한조선의 엄청난 일들이 발생되지 않고 있는데도 이런 엄청난 하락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 첫 번째는요, 우리 대한조선을 그냥 조선 기자재 종목과 좀 대칭하는 그런 분들이 많은데 아닙니다. 대한조선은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현대미포, 그리고 한화오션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중형 탱커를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자, 그러니까 조선 기자재가 아니라 조선주라는 거 여러분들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자, 그런데 이 와중에 최근에 한화오션 어떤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인명사고가 좀 있었죠. 그러면서 어마무시한 폭락이 좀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는요, 어떻게 됐어요? 맞습니다. 주가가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신고가를 찍고 다시 한번 주가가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엔 우리 대한조선은 어때요? 신고가를 찍은 이후에 지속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있다는 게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키셨을 텐데 그러면 이걸 먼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바로 이십삼 퍼센트 유통 비율의 비밀. 이 부분을 정확하게 풀어서 헤쳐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에이치제이중공업, 우리 현대힘스와 확실하게 다른 건 조선 기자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엔 이 조선 기자재들은 결국 어떤 것 때문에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죠? 아주 구체적이고 시체적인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중공업, 한화오션은 어떤, 어, 호재를 받고 있죠? 당연히 그렇습니다. 필리 조선소와 엄청난 에프엘엔지 선 때문에 엄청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대한조선은 어때요? 우리 마스가 특화단지 후보군으로 거론됐지만 그 정도의 수준에 미치고 있고 가능성은 있다라는 말이지 아직 발주 계약 협약 체결로 이루어진 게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시장에서는요, 언젠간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불확실성에 투자를 합니까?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 같은 엠알오 우리 마스가 프로젝트 그리고 정비에 대한 수혜 테마라도 결국엔 큰 손이 어떤 재료를 봐주느냐에 따라서 주가가 다시 한번 급등을 할 수 있는데 그 결정적인 게 바로 뭐예요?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은 경우는 유통 비율이 꽉꽉 잡혀 있습니다. 이미 시장에서 오래 거래된 종목이고요. 매수와 매도세가 분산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큰 손이 대규모로 던져도 이 매수세가 흡수를 좀 해주면서 결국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뭐 싸우면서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어떤 단단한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결국엔 이런 에이치제이중공업의 유통 주식수와 달리 우리 대한조선의 유통 물량은 고작 이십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니 대표님 여기 이십칠 퍼센트인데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제가 다 뺐습니다. 최대 주주 뺐고요, 이대 주주 뺐고요, 거기다가 우리 사주, 임원 특수관계 다 빼니까 결국엔 이십삼 퍼센트밖에 채 되지 않는 물량이 지금 주식시장에 돌아다니고 있는 겁니다. 자, 결국엔 여러분들 이 이십삼 퍼센트의 비밀 중에 첫 번째는 뭐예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신규주고 유통 주식수 자체가 얇기 때문에 결국엔 엄청난 차익 매물이 조금만 나와도 주가가 크게 출렁출렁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보세요. 실제 엄청난 신고가가 나온 팔월 오일 구천억이 터졌습니다. 구천억, 지금 조선주에는 거의 최저 거래량이죠. 구천억으로만 상한가가 나왔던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뭐예요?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날 한 번 더 슈팅이 나왔는데 약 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왔을 때도 무려 사천칠백억밖에 나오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실제 이런 거래량만 보더라도 아, 지금 이십삼 퍼센트가 우리 대한조선엔 크게 작용이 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큰 손의 핸들링, 여러분들 앞으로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큰 손이 바라보고 있는 뉴스는 과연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죠. 누가 언제 사냐 파냐에 따라서 우리 뉴스 수급의 레버리지가 달라지기 때문에 결국엔 유통 주식 수가 얇을수록 뉴스의 레버리지가 너무나도 커지는 거예요. 자, 그걸 제가 뒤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 보세요. 마스가 프로젝트의 핵심 의제의 미 해군 특화단지 후보군으로 지금 올리고 있는데 지정이 됐다. 아니면 공식적인 어떤 계약이라든가 체결, 발주가 공식화됐다. 공문으로 나왔다. 우리 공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가 나왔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결국엔 결정적인 계약에 대한 어떤 호재 뉴스가 나온다면 다시 한번 상한가가 도달할 수 있는 충분한, 그렇습니다. 바로 유통비율이 낮아, 낮은다는 건 여기에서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큰 손이 좌지우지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큰 손이 바라보고 있는 대한조선이 뭐예요? 지금의 주가를 바라보니까 딱 한 가지예요. 실증적인 데이터, 공식적인 데이터가 터져 나온다면 결국엔 야, 대한조선이 먼저다라고 하면서 주가를 미친 척 급등시켜줄 때 큰 손도 좋습니다. 왜? 수익이 폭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유통비율 낮죠. 그러면 상한가가 쉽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때 유통비율이 작은 건 정말 결정적으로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요, 이런 뉴스를 잘 따라다니고 여러분들도 빠른 뉴스를 습득해서 대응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먼저 되셔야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통해서 누가 움직이고 있냐면 결국엔 대주주 김광호 회장이 직접 움직이면서 대한조선에 집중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대주주 김광호 회장님은요, 케이에이치아이라는 이 회사의 수장으로서 이 회사가 전문 투자 회사입니다. 특히 대한조선 또한 케이조선 또한 잇따라 인수해주면서 결국엔 이 회사가 결정적인 목적이 뭐죠? 그렇습니다. 결국엔 투자금 회수를 하기 위한 회사를 선택한 게 케이조선과 대한조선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대주주 김광호 회장님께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야, 이번에 케이조선이 특화단지 후보로 지금 계속해서 거론되면서 결국엔 대한조선과 같이 좀 싸우게 됐어요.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아니, 대한조선은 실제 조선업이고 케이조선은 여기를 도와주는 격이야. 그러니까 지금 상장시킨 것도 대한조선이지 케이조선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매각 절차를 해버립니다.
K조선은요, 팔 년 만에 흑자 전환을 했고 상대적으로 비효율적인 K조선은 정리하고 대한조선으로 집중을 하겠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과 삼 년 만에 몸값이, 몸값이 거의 두 배 이상을 올려가면서 결국엔 이 K조선을 매각할 때도 우리 케이에이치아이 회장, 김광호 회장님은 전혀 손해보는 것 없이 엄청난 이득을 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득금은 또 어디로 올 수 있겠다? 대한조선으로 올 수 있겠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끝은 아니라, 자, 이것도 우리 큰손들이 아주 중요한, 좋아하는 우리 먹잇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마스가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한국에서 발표하고 있는 마스가 지원법이죠. 아니, 이 마스가 지원법이 뭔데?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이 발의를 했고요. 이 발의 내용이 뭐예요? 결국엔 중소형 기업의 엠알오 유지 보수 정비 쪽에 하고 있는 기업을 직접 인수하거나 직접 지분 참여를 해서 정부 차원에서의 엄청난 수주가 끊임없이 들어올 수 있게 도와주자라고 하는 이 마스가 지원법에 지금 K조선이 떠오르면서 결국엔 뭐예요? 그렇습니다. 대한조선이 가지고 있는 K조선을 매각함으로써 나올 수 있는 엄청난 호재 또한 있지만 정부가 투자를 하고 정부가 지분을 인수한다는 소식이 나온다면 정말 어마무시한 소식이 나올 수밖에 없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정부가 미쳤다고 우리 K조선 꾹꾹 해줍니까? 그렇습니다. 결국엔 K조선은 지금 미국 엠알오 특화단지에 가장, 맞아요, 유력하고 가장 많은 사람들을 보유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엠알오 공동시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이런 얘기들이 지금 찌라시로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예 없는 얘기는 아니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서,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주가를 바라보실 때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아, 주가가 여기서 엄청난 하락이 나오는 것도 결국엔 여기에서 잘 보세요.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수급이 받쳐지지 않는다면 어렵겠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팔월달 말부터 팔월 이십팔일부터 지금까지 외국인들의 수급이 어느 정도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그렇다는 건 외국인들이 지금 팔만 오천 원 아래서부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대한조선이 실적만 가지고 평균 단가, 그러니까 그냥 대한조선은 실적만 딱 가지고 산정했을 단가가 팔만 오천 원이다. 이 팔만 오천 원 아래에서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도하지 않고 매수 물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건 결국 이런 자리에서 다시 한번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주말입니다. 여러분들 주말 동안 정말 많이 불안하실 거고 지금 이런 꼭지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손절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 많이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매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 최저점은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매도 타이밍이 아니라 오히려 매수 타이밍으로 기회를 잡아야 된다. 어떤 기회? 최저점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기회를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않고 오히려 쌍바닥 구간에서 더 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안전판을 여러분들 마련하시고 기준점을 잡고 대응하셔서 수익으로 빠져나오는 그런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힘들어 하시거나 물려 계신 분들 마지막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실시간 소통방을 열었고요. 이곳에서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대한조선 혹은 기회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참여를 도와드리면서 대한조선에 대한 실질적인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한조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과 상장한 날부터 여러분들 우리 매수하면서 결국엔 직접적인 대응을 통해서 우리는 최고점, 꼭지점에서 매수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중간중간 지점에서 매수를 진행하면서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는 구멍도 찾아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요, 대한조선 누구보다 가장 중요한 건 그냥 대응이다 라고 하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 꼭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대한조선에 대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여러분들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뿐만이 아니라 결국엔 여러분들 어떤 수익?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계좌 수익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우리나라의 대장주들, 조선 기자재 중에 대장주 잡아가면서 우리 수익 폭발시키고 있고요. 실제 에이치제이중공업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고 있고요. 지금 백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여러분들과 또 어떤 종목을 잡았죠? 그렇습니다. 우리 그저께 잡았던 삼영엠텍도 상한가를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삼영엠텍 언제 잡았어요? 여러분들과 보세요. 구월 삼일 수요일날 구천오백오십 원에서 매수하면서 금요일날 상한가를 도달했고 엄청난 수익 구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챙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결국엔 여러분들 대장주를 잡을 줄 알아야지만 여러분들의 수익이 안전하게 쭉쭉쭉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기회, 그런 매수 매도 타점들의 실시간 대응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 맞습니다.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기회 절대 놓치지 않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 안 누르셨습니까? 어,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일 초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셨습니다. 우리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를 여러분들 지금 바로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일 분만 더 집중하셔서 이 종목 꼭 가져가시고 여러분들 계좌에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우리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팔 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피이알, 다섯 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이천이십사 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삼 년간 흑자 유지를 어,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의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사십구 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어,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이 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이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사백 퍼센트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기회주라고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발송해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종목 분석과 수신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 그러니까 선물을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렇게 기회주라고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